철저한 무식함에 민망함이 몰려왔습니다. 국짐 김대식이 아는 척 나대다가 전문가의 팩폭 카운터에 뚝배기가 깨진 건데요. 세금이 아깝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헌법 84조 어디에도 재판이라는 말이 없어요. 소추라는 것은 기소와 그에 따른 공소유지를 의미하는 것이지 헌법 84조에 따라서 법원이 재판이 중단될 이유는 전혀 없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오히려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진행 중인 재판은 계속돼야 한다는 것이 다수설이다. 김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 의원님이 아까 말씀하실 때 기소하고 공소유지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공소유지가 재판이에요. 기소를 하고 나서 재판을 검사가 유지하는 게 공소유지인데 공소유지에 소추가 포함된다는 거잖아요. 공소유지라는 거는 이제 기소를 하고 나서 재판을 진행하는 검사의
네.
예.
역할이니까 재판 진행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수준 떨어지는 국짐 위원들은 제발 좀 방송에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다면 영상 좋아요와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